조국 전 법무부 장관 일가의 재판을 맡고 있는 검찰 공판팀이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에게 최소 검사 여섯 명은 남겨달라고 건의한 것으로 확인됐다. 지난 이십칠일 검찰 인사에서 조국 재판 실무를 총괄했던 강백신 서울중앙지검 부부장 검사가 통영지청 형사 일 부장으로 전보되는 등 공소유지에 빨간불이 켜지자 조국 일가 공판팀장인 고형곤 부장검사 대구지검 반부패부장이 직접 나선 것으로 알려졌다. 조국 공판팀 사정에 정통한 검찰 관계자는 이번 인사로 조국 일가 공소유지 검사 아홉 명 중 세 명에 대한 타청 발령이 났다며 재판 진행을 위해선 최소 여섯 명의 검사가 서울중앙지검에서 공판에만 전념해야 한다는 입장을 전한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했다. 조국 공판팀은 아직 이 지검장으로부터 답변을 듣지 못한 상태다. 조 전 장관 일가에 대한 재판은 고부장 검사를 포함해 수사에 참여했던 아홉 명의 검사가 맡아왔다. 이들은 조 전 장관과 정경심 동양대 교수, 최강욱 열린민주당 의원, 조 전 장관의 오촌, 조카 조범동 씨와 조 전 장관의 동생 조모 씨, 조국 일가의 자산관리인인 김경록 씨의 재판에 들어갔다. 조국 부부 재판의 경우 수사 기록만 수십만 쪽에 달해 아홉 명의 검사가 모두 투입됐다. 조국 부부의 변호인단도 총 열여섯 명에 달한다. 하지만 조 장관이 단행한 검찰 인사로 조 전 장관 공판팀에서 세 명의 검사 강백신, 장준호, 이세원이 서울중앙지검에서 타청 발령이 났다. 강 부부장 검사는 통영지청으로, 장 검사는 대검으로, 이 검사는 대전지검으로 가게 됐다. 공판팀장인 고부장 검사는 이미 지난해 시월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이 부 부장에서 대구지검 반부패 부장으로 사실상 좌천이 된 상태다. 고부장 검사도 매주 서울로 올라와 재판에 참석하던 상황에서 공소유지의 공백이 더 커진 것이다. 조국 공판팀 관계자는 강백신 부부장의 경우 사모펀드 수사와 재판 실무를 총괄해왔다며 통영지청 발령은 예상도 못했다고 말했다. 이어 이들이 재판을 도와준다고 해도 최소 여섯 명의 검사가 공소유지만 전념해야 하는 상황이라 말했다. 인사가 난 세 명의 검사는 서울중앙지법에서 매주 일에서 이 회 열리고 있는 조국 일가 재판에 참석하겠다는 입장이다. 강 부부장 검사는 서울, 통영지청 왕복 시간만 최소 열 시간에 달한다. 현재 고위 검사는 통영은 전국에 있는 지청 중 서울을 오가기가 가장 까다로운 곳이라며 강 부부장이 웃으며 걱정 말라고 말해 마음이 안 좋았다고 말했다. 강 부부장은 인사지망에서 통영지청을 희망한 적은 없다고 한다. 이번 검찰 인사에선 조국 일가 공판팀과 달리 양승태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 재판의 경우 별도의 특별공판 한 팀, 단성한 부장검사가 유지됐다. 법무부는 지난해부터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 사건은 검사들에게 다른 업무 없이 재판에만 전념할 여건을 마련해줬다. 삼성 사건의 핵심 검사였던 김영철 부장검사도 이번 인사에서 특별공판 이 팀장으로 발령나며 이재용 부회장 기소 전 이미 삼성 재판 전담팀이 갖춰진 것 아니냐는 말이 나온다. 검사장 출신 변호사는 적폐와 삼성 수사엔 전담 공판팀까지 꾸렸는데 조국 일가 공판팀은 연이은 지방 발령 인사가 나고 있다고 말했다. 조국 공판팀은 이번 인사의 발령 일자가 구월 삼일인 만큼 그전엔 이 지검장으로부터 답변을 들을 것이라 보고 있다. 공판팀 관계자는 현재 서울중앙지검의 인력 상황이 여의치 않아 큰 기대는 갖지 않는다며 전담 수사 인력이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재판에 최선을 다할 계획이라 말했다.